원앙마 대 귀마, 제가 선수 원앙마를 또 차렸네요. 상대방은 면상을 하거나 구포진을 할 수 있습니다. 전형적인 면상 포진이고요. 찾기를 열 겁니다. 여기를 취하면 제가 막아 나가기 때문에 이 포는 죽어야 돼요. 여기를 일단 올리 밀겠습니다. 그래서 막아 이렇게 나가겠습니다. 이제는 좀 틀려지지요. 이제는 틀려져요. 어떻게 틀려지냐면 막아 나가면 상을 칩니다. 막아 나갔을 때 여기를 치니까 포를 갖고 상 양조를 취하게 되지요. 여기를 둘치기 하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막을 길이 없습니다. 올리 밀면은 상대는 올리 밀면은 서로 여기를 취합니다. 다시 여기를 올리 밀었을 때 졸로서 말을 취했을 때 이 여기 포로서 차를 쏩니다. 그러면 차가 피하면 여기 차가 올라와서 여기 돌을 취하게 되지요. 이때는 이렇게 벌리겠습니다.
이제 다시 마가 여기를 나올 겁니다. 때문에 여기를 원위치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렇죠. 이제 상이 나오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에서 차로서 여기를 지켜주어야 되네요. 상이 나오면 여기를 올리밉니다. 차가 들어서면 쪽에 졸로서 말을 노리고요. 예, 이렇게 취할 수 있습니다. 취했을 때 여기를 지금 노리거든요. 그럴 때는 제가 여기에 올라와서 예, 이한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를 일단 먼저 올리는 것이 선수네요. 예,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상대방은 여기를 취하기 때문에 여기를 올리면 마구마구 이쪽으로 칠 겁니다. 내가 이렇게 서면은 차가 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서고, 그럼 이때는 여기를 주고 여기를 허물겠습니다. 여기를 주고 여기를 허물어야 돼요. 상대 포가 와서 여기를 취하면, 물론 제가 차가 올라서서 여기 포를 노리면, 여기를 취했을 때 상이 뜨면서 차를 노리면 여기 포가 와서 맥을 막습니다. 구수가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여기를 올라서 일단 여기를 해칩니다. 여기를 해치면 상대방은 이 장군을 쳤을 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저는 여기 와서 먼저 선수를 택합니다. 여기 병을 노리면 상대는 들어섰을 때 여기 기포장군을 하면 이걸 막기가 쉽지 않죠. 포로 취하면 여기 포장군에, 이 포장군에 하면 상대는 바로 지게 됩니다. 예, 바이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 상이 나와서 요렇게 하면은 제가 여기를 올려서 그럼 여기를 취한단 말이에요. 제가 여기를 올리면서 그러면 이렇게 취하면 또 어떻게 되나요? 그 다음 이 장군을 부르고 또 이 장군을 부르고 하면은 궁이 이쪽으로 탈아야 되죠. 물론 지금 차가 올라가면 여기 차가 올라가면 포를 취할 수 있습니다.
요것이 먼저 선수겠죠. 그러면 예, 여기를 취하고요. 차를 취할 수 없는데요. 차를 취할 수 있나? 일단 장군을 부르겠습니다. 포를 대야 될 거예요. 포를 대야 됩니다. 그 다음 막아 나가서 외통을 부르겠습니다. 그러면 막아 나가면 외통을 부르면 이렇게 나와야 되죠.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렇게 나가면 포로 취합니다. 때문에 이렇게 나가서 일단은 외통을 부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병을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러면 제가 그러면 여기를 취하는 것이 공짜죠. 이제 이거는 마가 이렇게 나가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서 조를 올리고, 그러면 조를 올리면 상대는 어떻게 둘 것이냐. 조를 올리면 차가 올라오면서 저희 말을 노립니다. 말을 노리면서 여기 조를 노리겠죠. 그러면 제가 장군을 하고 마가 갔을 때 혹은 이렇게 올 겁니다. 그러면 제가 장군을 칩니다. 궁이 내려가면 마가 올라서면 이렇게 가면은 이거는 지금 외통을 노린 겁니다. 상대는 지금 이 상황에서 일단 차가 올라와서 말을 노리는 수도 있습니다. 말을 노리면 제가 뒷동포를 하겠습니다. 뒷동포를 하면서 입궁을 하면서 양수 겸장을 노릴 수 있죠.
그렇죠. 그러면 방금 제가 설명하다시피 이제 포가 들어오면 포로 여기를 취해서는 상이 나와서 장군에서 뭐가 없죠. 자, 일단은 이렇게 그다음에 외통을 노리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외통입니다. 마가 상 옆으로 가는 것보다 이것이 더 빠르지 않나요? 자, 대충 이렇게 하면 이렇게 지금 상대에서 면상을 두는 거는 좀 드문 면상인데요. 여기를 올리고 상대가 여기를 칠 줄을 알았습니다. 그럼 이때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차가 올라와서 포를 노리면 어때요? 여기를 취합니다. 상이 나가서 차를 노리면 어때요? 포가 가서 맥을 막습니다. 이런 수가 있어요. 그럼 제가 조를 하나 공짜로 잃게 되죠. 이래서 이 수를 저는 두지 않고 여기에서 어떤 수를 두었냐. 지금 보세요. 지금 상대의 궁성이가 지금 아주 위태롭죠. 일단 여기를 올려놓고, 올려놓는 것은 왜 올려놓냐? 포의 귀환을 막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올립니다. 상대가 여기를 취하니까 포장군에 이러면 상대의 지금 궁을 옆으로 틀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포장군을 하면 외통입니다. 상대는 어쩔 수 없이 상이 나왔죠. 상이 나오면 제가 여기를 취하면서 이제 차가 올라서면서 여기 포가 죽게 되죠. 여기를 치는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이 상황이면 이미 점수에서 많이 밀렸고 그 다음 형태에서도 지금 많이 밀렸단 말입니다. 여기에서 지금 외통을 노립니다. 외통을 노리는데 물론 차가 들어서면서 차대를 할 수 있습니다. 차대를 하고 여기 졸이 죽죠. 아, 병이 죽죠.
이거는 상대 제가 마가 들어갈 수도 있는데 마가 들어가는 것보다 이것이 더 좋아요. 왜냐하면 마가 차장군을 해서 일단 마가 들어서면 이 장기는 지는 거는 시간 문제란 말입니다. 아까 여러 어떤 분이 여기에서 이렇게 가면 어떠냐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예, 이렇게 해도 충분히 됩니다. 요 위치에서는 이렇게 해도 충분히 좋은 수예요. 이 장군에 그럼 상대는 여기를 쳐버리겠죠. 여기를 칠 수 있겠죠. 장군은 하면은 제가 장군하면 장군에서 치고 여기를 치는 수 있습니다. 마로 포를 치면 장군하면 차로 포를 치면서 먼저 장군해서 그 다음에 여기를 또 취할 수 있죠. 그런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들어감으로 해서 이제 이건 지금 외통수거든요. 차가 빠지면서 외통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외통이면 차가 올라오는 수밖에 없습니다. 차가 올라올 때 이러면 이 수를 지금 막을 길이 없다는 것이, 이 수를 어떻게 막습니까? 이 수를 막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만약 이때 검토해 보면 지금 궁이 들어오겠다고 이렇게 하면 또 여기를 올림입니다. 그럼 여기를 잡았을 때 이 장군의 외통입니다. 그러면 여기를 잡지 않고 어떤 수가 있냐? 만약 포를 잡으면 그럼 이 장군에 어떻게 합니까? 이 장군에 또 외통이 아닙니까? 궁이 들어와도 궁이 들어오면 이 장군의 외통이 됩니다. 그럼 여기를 올리는 걸 이걸 막을 길이 없죠. 그 다음에 차로서 여기를 취하는 수는 물론 있겠습니다. 이제는 말을 취하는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차가 올라와 또 포를 노립니다. 이 장기는 형태에서 이미 무너졌다 는 것을 설명드립니다. 예, 이렇게 외통수. 예, 오늘은 외통수가 이런 외통수가 몇 개 나오네요. 예, 그런 외통수를 어떻게 만드는가 이걸 잘 아셔야 됩니다. 외통수를 만드는 기법을 여러 가지 기법이 있는데 그런 기법을 장악하면은 내가 장기를 두면서 그런 외통수를 나도 만들 수 있다. 그때면 내가 수가 한층 더 제고되겠죠. 자, 여기에 대한 해설은 이것으로 끝마치겠습니다.